오늘 본문 말씀인 신명기 십 장 팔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. 신명기 십 장 팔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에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게 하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느니라. 아멘. 이 말씀은 모세가 광야 시절을 회고하면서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어떻게 특별한 섬김의 자리로 부르셨는지 설명하고 있는 대목입니다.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들과 달리 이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자신들을 드렸습니다. 그 지파가 레위 지파입니다. 이것은 레위 지파에게 주어진 특권이자 은혜였습니다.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섬김의 참된 의미와 그 은혜를 깨닫고자 합니다.